다음은 이제 세타 사, 세타 오에 대해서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quation 구에 삼, 파이브 알, 그 equation 구를 한번 볼까요? Equation 구가 이놈이죠. 예, 삼, 파이브 티. 그 삼가 elbow예요. 이게 삼축이 있는 데가 삼축이 있는 데가 여기 elbow죠. 여기 elbow. 이쪽이 shoulder죠. Shoulder고 삼, 오, 오가 된 거 하면은 이쪽이죠. 이쪽. 어, 이쪽이 wrist고. 근데 실제적으로는 요놈이 wrist인데 요거는 offset offset wrist죠. Offset된 wrist인데. 그 삼백오십오의 그 rotation part만 가지고 온 겁니다. 그러면 삼백오십오를 그 변환식으로 쓰면 삼, 삼, 영, 영, 육 알, 육, 오 알 일부러 이랬습니다. 그러면은 삼십는 삼십삼의 inverse인데 inverse는 transpose고 육십육 알이고 오십육는 육십오 알은 오십육 알의 transpose. 그러니까 육십오 알은 오십육 알의 inverse죠. Inverse는 오십육 알의 transpose. 왜냐하면 rotation matrix가 orthogonal matrix라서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오식에서 삼십삼 알은 요렇고 그다음 육십육 알은 이미 알고 있죠. 엔에스이 하고 오십육 알은 이 중에 요렇고 그러면 이 세 개씩을 사십육 식에 넣으면은 요 놈은 삼십삼 알이고 삼십삼 알의 transpose지. Trans 그러니까 요 놈이 이쪽으로 오고 요 놈이 이쪽으로 오고 요 놈이 이쪽으로 오죠. 그 다음에 이것도 오십육 R transpose 요 놈이 이쪽으로 오고 요 놈이 이쪽으로 오고 요 놈이 이쪽으로 오죠. 예. 그래서 삼십오 알은 이놈을 전부 요거는 지금 요걸 꼽은 거죠. 요걸. 응? 요걸 꼽았고 요걸 다시 꼽으면 이래야 되는데 요걸 특별히 요렇게 하는 거는 삼십오 알을 딱 주시를 하면은 삼십오 알 중에 요거 있죠. 마이너스 사인 세타 사 코사인 세타 사 마이너스 사인 세타 오 코사인 세타 오 이놈 중에 요걸 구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럼 에이십이 는 어때? 에이십이는 일, 이죠. 이렇게 꼽은 거예요. 그래갖고 요거를 에스 육 코사인 육 이렇게 정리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 식에 보면 세타 일, 세타 이, 세타 육 이미 다 구했어요. 에이이십이도 어떻게 돼요? 에이이십이도 요렇게 요렇게 한 거죠. 그렇죠? 에이삼십일은 요렇게 요렇게 한 거예요. 요것도 S, 사인 세타 육, 코사인 세타 정리한 거. 에이삼십삼는 이렇게 이렇게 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에이십이를 보면 에이십이가 뭐죠? 사인 세타 사, 코사인 세타 에이이십이죠. 그러면은 two argument arc tangent rule에 의해서 세타 사는 사인 세타 사의 코사인 세타 사니까 사인 세타 사는 마이너스 에이십이, 코사인 세타 사는 에이이십이 이렇게 되고, 그리고 마이너스 사인 세타 오는 에이삼십일이고 코사인 세타 사 에이삼십삼니까 세타 오는 two argument arc tangent function의 사인 세타 오 코사인 세타 오니까 사인 세타 오는 마이너스 에이삼십일 에이삼십삼 뭐 이렇게 구해졌네. 그러니까 정리하면은 사인 세타 사는 이렇고 코사인 세타 오는 이렇고, 그 다음에 에이십이는 이미 알고 있는 값들, 이미 구해놓은 값들 에이이십이, 에이삼십일, 에이삼십이. 예. 이걸 체크해 보기 위해서 실제로 inverse kinematic solution이 맞는지를 체크해 보는 거로 BP, B가 elbow고 P가 offset wrist 구하고 제트포하고 직교가 되거든요. 비피는 OPS 오비니까 오피는 유브이더블유, 그 제로 쓰리 티 하면 오비는 유식에서 포지션 값이죠. 예. 그 비피를 유식에다 넣으면 OPS 이런 빼면 이렇게 되죠. 제트포는 이렇고, 예, 예, 이렇게 되는 육십구 check point 요 식이 성립해야 되는 거죠. 예. 이건 나중에 한번 알고리즘적으로 확인해 보면 되는데, 예.